안녕하세요. 요리왕 켈리입니다. 오늘은 혼술 안주에 딱 좋은 한우타다키 요리를 해볼까 합니다. 메인 재료는 짜잔! 마장축산물 시장에서 사온 툭불 채끝 등심입니다. 다른 재료가 모두 준비가 되었다면 요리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플레이팅 할 때 필요한 알감자는 미리 지금 삶고 있는 중이고요. 쪽파를 먼저 썰어볼게요. 작은 크기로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. 조금만 썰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초록색인가? <laughs> 잠시만요. 흰 부분.
아니요, 초록색만요. 초록색.
아, 원래 초록색만 쓰는 거.
초록색.
자, 여러분, 여러분들 집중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<laughs> 저는 다지기만 조금 어렵지 써는 건 괜찮습니다.
여기 다진 쪽파라고 써있는데.
다진, <laughs> 다진 거지만 쪽파의 촉감을 느끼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다지지 않았어요.
식감 아니에요?
아, 촉감, 식감. <laughs> 피망은 예쁜 색깔을 내기 위해서 빨간색으로 썰어볼까 합니다. 어휴, 괜찮습니다. 탁 잘라가지고 여기도 다 잘라가지고 편을 가릅니다. 편을 가릅니다. <laughs> 편을 어떻게 갈라? 나 못 갈라. 편 어떻게 갈라? 편을 가르지 않습니다. <laughs> 켈리는 편을 가르지 않겠습니다. 우리 모두 친구입니다. 사이좋게 지내셔야 합니다. 이 요리는 약간 자신만의 철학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<laughs> 사이좋은 요리입니다.
켈리 요리 철학은 사이좋은.
청양고추를 넣겠습니다. <laughs> 꼭다리는 따주시고 얇게, 아닌가? 매운맛만 좀 느낄 수 있게 썬 거를 촥 넣어줍니다. 진간장 두 큰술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미림 한 큰술 넣어주고요. 올리고당도, 근데 소스가 너무, <laughs> 소스에 비해서 야채가 너무 많아요. 지금 좀 이상해요. <laughs> 일단은 소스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요. 오늘의 메인 재료인 뚝불 채끝 등심을 모양을 잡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좀 예쁘게 모양을 잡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썰 때 조금 더 예쁘게 썰 수 있게 미리 세팅을 하는 겁니다. 우선 반으로 잘라줍니다. <laughs> 느낌이 너무 이상해. 나 생고기를 이렇게 처음 잘라봐. 어, 미안해, 미안해. 자, 이제 소금으로 먼저 밑간을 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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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. <laughs> 모든 면을 다 해줍니다. 그러고 이렇게 밑간을 맛있게 먹어줄게. 자, 스킨케어 끝났고요. 본격적으로 고기를 구워보겠습니다. <laughs> <laughs> 아, 정말 큰일이네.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달궈놓고 시작을 해주세요. 어, 잠깐만. 아니야, 나 토치로 하려고 했잖아. 저는 멋쟁이 요리사기 때문에 토치로 한번 구워볼게요. 와우, 와우, 와우. 어, 너무 신기해. 너무 신기해. 와, 진짜 노릇노릇 구워졌어. 와우. 집에 토치 하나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. 진짜 고기가 엄청 빨리 익는데 이게. 저 조금 약간 멋쟁이 요리사 같나요 혹시? 자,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쫙 이렇게 보지 않아도 이렇게 느낌으로. 어, 너, 너, 자, 이제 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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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요. 꺼요, 꺼요. 이번 거는 프라이팬으로 구워볼게요. 요리는 뭐다? 요리는 기다림이다. <laughs> 요리는 기다림이다. 요리왕 켈리의 명언이었습니다. 답답할 땐 토치로 해도 되죠. 멋쟁이는 두 손으로 하지 않아요. 한 손으로 이렇게 뒷짐지고 합니다. 탔쥬. <laughs> 여기 조금 탔쥬. <laughs> 적당히 탄 거는 바삭하니까 괜찮아요. 짜란! 이렇게 한우 타다키를 겉을 바삭하게 구워봤습니다. 랩에다가 싸서 보관을 하겠습니다. 아, 친구야, 친구야. 이거 아니에요?
고기 하나하나.
아, 고기 하나하나 랩을 싸서. 랩이 왜 자기들끼리 이렇게 붙는 건지 잘 모르겠. 모양이 아주 예쁘게 잡혔죠? 너무 귀엽죠? 이거를 냉장고에 좀 넣어서 식혀놓고 있을게요. 이 버섯이
마루 마루나위? 아, 머시나루?
머시마루입니다. 얘는 여러분들이 자주 보셨던 잉송이에요. 버섯은 꼭 이 머시, 머시, 머시마루가 아니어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버섯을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. 이번에는 양송이를 예쁜 모양으로 한번 썰어볼게요. 자, 이거를 조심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떼요. 머리를 이렇게 위에 오게 해가지고 썰어요. 얇게 썰어요. 내가 정 칼질이 좀 어렵다, 잘 못한다 하면은 막 썰어요. 그러고 그냥 예쁜 거 그 중에 하나 고르면 되죠. 이제 썰다 보면은 예쁜 게 하나는 걸린다. 오늘도 켈리의 명언이었습니다. 랩에 싸뒀던 고기를 꺼내서 타다키 모양으로 한번 썰어볼게요. 잠깐 넣어놨는데도 금방 시원해진 것 같아요. 와우! 진짜 타다키가 됐어요, 여러분. 제가 타다키를 만들었어요. 오! 플레이팅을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저는 진짜 냉동실에 잠깐 뒀지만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오래 두고 썰 때 좀 편하게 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역시 겉바속촉. 됐다! 우선 새싹을 넣어줍니다. 고기가 다치지 않게. 고기야 아프지 마. 구워놨던 머이시, 머이시마루를 <laughs> 조금 공격적인 머이시마루를 담아줍니다. 진짜 고기도 기대가 되는데 고기 기름에 구운 버섯도 진짜 기대가 되네요. 메인 메인 재료인 타다키를 아주 예쁘게, 와 진짜 산속의 고기와 지상의 고기를 같이 먹는다니 너무 맛있겠다. 그리고 미리 썰어둔 양파를 양파로 이제 보호막을 만들 거예요. 이렇게.
사실 아까 소스에 레몬을 깜빡하고 못 넣었어요. 셰프님 영상을 보니까 소스 만들 때 시큼한 거는 맨 마지막에 넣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너무 늦긴 했지만 됐다. 씨는 <laughs> 내주시고 제 요리, 요리에 이런 한치의 오점을 남길 수 없어. 와, 와, 됐어. 자, 이렇게 예쁜 노른자까지 담아서 한우 타다키와 버섯구이 요리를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. 짠! 우선 고기만 소스에 탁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. 음, 아, 진짜 맛있다. 아니, 고기만 먹어도 맛있겠네. 근데 소스 찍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이거 소스 다 찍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음, <laughs> 진짜 맛있어. 여러분들도 집에서 맛있게 해서 드세요. 안녕.